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어, 오늘은 충치에 대한 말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충치라는 말은 우리가 이제 일반인들이 흔히 쓰는 이야기인데, 사실은 이제 의학적인 용어, 뭐 치의학적인 용어는 치아우식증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근데 사실 저는 치아우식증이라는 말을 듣고 아, 잘 사실 이해가 안 됐어요. 어렵더라는 것이죠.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도 치아우식증 하면은 이것이 충치인가 사실은 잘 모릅니다. 나중에 이제 뭐 치과를 다녀본 사람들은 알겠지만, 그럼 이 어, 충치라고 하는 건 이제 벌레 먹었다, 어, 벌레 먹은 치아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, 그럼 우식증은 무엇이냐? 그 벌레라고 하는 것이 우라고 하는 것이죠. 그래서 이 벌레 우자를 쓰는 겁니다. 그러니까 요즘에는 뭐 이제 이 충치에, 충치가 발병하는 그런 원인에 대해서 뭐 이 뮤탄스균이랄지 뭐 소르비누스균이다 뭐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이제 포도당이나 이 과당을 먹고 나서 생긴 그 어떤 부산물, 그런 젖산, 어, 이런 산에 의해서 이 치아의 이 법랑질, 어, 어, 이런 것들이 이제, 예, 부식이 되고 이렇게 되면서, 어, 치아가 썩는 것이죠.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기전이 나타났지만, 예전에 우리가 뭐 현미경이 없는 상황에서 그런 뭐 아주 세밀하게 그런 어떤 균, 균에 대한 그 실체를 몰랐겠죠. 하지만 이 치아우식증, 이 우라고 하는, 어, 벌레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좀이 쓸, 쓴다 뭐 이런 얘기를 아실 겁니다. 우리가 어, 약재나 이런 것들도 오래 두게 되면 거기서 좀, 좀이라고 하는 것이 생기는 것이죠. 어, 그래서, 어, 이게 다 막, 어, 벌레에 의해서, 어, 뭐 다 먹히는 겁니다. 그래서 우식증이라고 하는 것도 그 우라고 하는, 요즘으로 따지면 충치를 유발하는 균이겠죠. 그래서 이 치아 우식증이 예전 뭐 수천 년 전에 문헌에도, 어, 이 우식증이라는 말이 나오기 때문에, 이 식이라고 하는 건, 어, 일식이다, 월식이다 그런 식으로 이렇게 점차 점차 먹어 들어가는 그런 형상을 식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충치라고 하는 거, 그 다음에 우식증이라고 하는 것이 같은 말인지를 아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